가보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잠깐만, 일단은 너랑 나랑 나와야 돼. <laughs> 맞지? 1년만 해보지 않아?
코엑스가 마지막.
아, 코엑스 그거 언제지?
1년 전.
오, 여기야? 대박.
2년.
어머머머, 신났어, 신났어. 몇 살이라 그랬지?
까미 한 10살. 까미 몇 살이야? 대략 10살?
여러분, 어머머, 괜찮아? 야, 여기 박았어. 얘 여기 머리 박았어. 괜찮아? 오, 엄청 흥분했어.
괜찮아요.
아니, 또 박았어.
여자 옷 좀 입혀줄까? 좀 허전해 보인다. 털이 짧아서.
처음 본 사람 좋아하는구나.
얘는 완전 2.
응. 진정했어.
아이.
아닌가 본데? <laughs> 아닌 듯데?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힘들 거야. 너 주인은 안 보여? 까미야.
제인이 서운해하잖아, 까미야.
까미야. 뒤에 안 보이냐고. 너 가방에 뭐 있어? 딱 얘기해.
나 아무것도 없는데? 너 줄 주스 사, 그거밖에 없는데?
어디?
신기하게 생겼어, 이거.
이게 뭐? 시들었다고? 아, 신기하게 생겼다고?
신기하게 생겼다.
오, 해도 돼?
침낭. 아, 내 머미형 침낭.
우와.
설산에서 나를 살려줄 친구야.
저렇게 큰 침낭 처음 봤어, 나.
저걸 이제 쑤셔가지고 넣어서 가져가야 되는데
응. 응. 야, 이게 가방에 들어가?
한 패킹하면 이 정도. 오늘 그것도 했어. 일광욕.
일광요?
밖에 날씨가 좋으니까 바깥에 데려가지고
아, 거의 친구구나, 너의.
일광욕 한 번씩 해줘야 돼.
야, 너 집 광경이 되게 좋다, 풍경이. 나도 여기 살래.
여기 지하에 방 하나 있거든?
아, 진짜?
월세 내라.
내 거야. 짜잔. 안녕. 여기 뭐 인사해줘. 싫어? 어디가? 까미야. 아까 나한테 그렇게 달려들던 까미의 화장실에서 요가를 할 겁니다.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 경관을 바라보면서 요가를 하다니 자주 와야겠어요. 맛이 어때?
맛있어. 근데 다 흘려 지금.
그치? 나만 흘리는 게 아니었어. 해볼까요?
내가 보기엔
오늘 수리아나 마스카 했어? 워밍업?
응?
태양경계? 안 했어?
아니요. 약간 항상 그 명상하면서 시작해.
응. 아, 명상. 근데 이렇게 잘생겼냐 얘? 그니까.
여자예요.
<laughs> 까미야. 너도 할 거야?
태양이 텐트. 텐트.
네. 자, 매트 앞으로 오세요.
네.
자, 발 11자 하고 숨 들이마시면서 손 올리고 마시는 숨에 오른발. 무슨 말이? 이렇게. 내쉬는 숨에 왼발 뒤. 자, 이제 견상 자세, down dog. 후. 이게 아시탄가 나마스카야? 마시면서 올라오고 몸 길게 위로 뻗기. 내쉬면서 합장. 약간 조금 더 심화를 곁들여 볼게.
그다음에 합장. 내쉬면서 합장. 나마스카는 조금 더 차분한 거거든? 약간 수련, 차분해야 돼.
까미야, 차분한 거래.
차분해야 돼.
까미, 차분, chill, 오케이?
알겠지? 응, 차분해야 돼. 자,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근데 계속 쳐다보게 되는 눈이야. 생각했어. 아니야? 오, 좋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고관절을 이렇게 오리 엉덩이 빼듯이 고관절을 이렇게 접어봐. 그리고 팔다리로 땅을 밀어. 같은 힘으로. 뒤 햄스트링 당기게. 무릎을 좀 구부려도 되니까 햄스트링 뒤.
햄스트링 어디냐?
뭐지? 여기 부분 당겨야 되거든? 당겨?
당겨, 뒤에.
이게 고관절이 접혀야 돼. 여기서부터 접는다고 생각해야 돼, 다리를.
당겨.
응, 응.
이게 그거야? 코브라?
코브라. 그럼 여기까지 와볼래? 손?
근데 이거 하면 약간 오래 하면은 팔이 아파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팔 외회전하면 좀 더 좋아. 이게 어깨도 손가락을 밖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응. 자, 그럼 이제 재인이의 요가 시퀀스를 시작하게 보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하는 거지?
이제 시작이지. 네. 자, 다시 가.
까미.
다시 일로 와.
까미 좀 이쪽으로 와 있어.
<laughs> 다시 까미 가. 다시 가.
까미.
까미? 까미 다시 가 있어. 여기 확 승났어. 승났어, 승났어. 까미야, 다시 가자. 응, 가.
나이 먹고 슬슬 들어.
말 잘 들어? 말 잘 들었어, 원래? 까미, 목걸이 듣네.
잘 듣는 편이지, 까미.
까미야, 까미야. 쿠션 가자. 쿠션. 응? 쿠션 가자. 응?
됐다. 이제 한다.
아, 재롱잔치인데? 까미 다시 가자.
하늘을 찍어. 어떡할래?
좋습니다. 자, 아까처럼 여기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집어봐. 응. 집은 다음에 자, 이거 아까 down dog 있지? Down dog처럼 이렇게 해봐봐. Down dog처럼. 응. 내가 이거 집을게. 뒤로 가자. 맞아. 뒤로 가서. 자, 팔을 조금 조금씩 앞으로 가봐.
어깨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어깨가 닿아도 돼?
응, 어깨 닿고. 셋.
이거?
그 동작이 나 아예 안 됐어.
아, 그래?
허벅지 내외전이 안 돼가지고.
아, 이거 근데 어릴 때 이렇게 좀 앉아야지.
아, 진짜. 내쉬면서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마시는 숨에 위로. 가슴 충분히 열고 척추 위로 뻗는 느낌으로. 오른쪽 손 풀어서 등 뒤로 가져갈 수 있어. 그리고 락킹 할 수 있어? 돼? 응. 골반이 안 들리게 천천히 앞으로 가볼게. 천천히 와서 이마 땅에 닿게. 안 닿아도 돼.
좋아, 좋아.
응, 좋아, 좋아.
이마 안 닿아도 돼, 괜찮아.
하고 계시는 당신. 5번 호흡할게요. 이번에는 오른쪽 발 당겨서 여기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그대로 한 번 더 고관절 접어서 5번 호흡. 하나, 올라오십시오. 오른쪽 손으로 여기를 엄지발가락 짚고 왼쪽 손으로 이쪽 무릎 짚고 트위스트. 좋아요. 다리에 완전 힘 풀지 말고 팔에 힘주는 방향 반대로 뭔가 서로 저항하는 느낌? 그러면 더 많이 돌아가는 거야. 완전 워밍업이었고요.
언제까지 워밍업인가?
<laughs> 갈게요. 앞으로 와서, 자, 천천히 누울게요. 천천히 누워서, 완전 정수리 대고 누워봐. 완전 누워봐봐. 상태로 팔 뒤로. 어때? 편안해? 응, 편안해? 응, 편안해? 응, 응, 응.
나쁘지 않아.
이 상태로 조금만 있을게. 야, 여기서 하면 진짜 너무 좋겠다. 나와 살고.
수련하러
진짜 나 맨날 오고 싶은데?
수련하러.
진짜 행복하겠다. 여기서 요가 맨날 할 수 있으면. 너무 여기 살고 싶어. 야, 아파트, 좋은 아파트 말고 여기 살고 싶어. 그리고 11자로 무릎 아래 발목. 정수리를 들어볼게요. 짐 잡아줄게요. 듭니다.
이거 힘들지? 나도 이 자세 제일 힘들어하거든?
아, 뭘.
정수리. 자, 하나 둘 하면 팔 들게요. 팔. 자, 가슴을 쭉 민다고 생각해. 이렇게 다리를 밀어서 가슴을 연다고 생각해. 잘하네. 내가 받쳐줄 테니까 한번 다리 한번 모아볼래? 쭉 뻗어서.
내려가, 내려가.
<laughs> 잘한다, 잘한다. 11자 놓고, 자, 이 상태로 골반을 들어 올릴게요. 나와서 발목을 잡을 거야, 손으로. 이렇게 잡고, 약간 가슴이 턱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 좋아, 아주 좋아요. 손으로 허리를 짚을 거야. 허리 안쪽으로 짚을 거야. 좋아. 자, 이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릴 건데, 다리 모아서, 자, 이렇게 띄워볼게요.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 같긴 해봤어.
이게 어깨석이고. 어디가 아파 지금? 목? 손목. 손목? 손목이 아파? 다르게 잡아봐봐. 편하게. 이 자세야. 고관절부터 접어서. 좋았어요. 자, 팔 뒤로 깍지 껴볼게. 깍지 껴서 어깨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봐봐. 그치, 그치, 그치. 혹시 뭐가? 여기 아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행이다. 보통 이거 안 되는 사람들 여기 목이 아파서 매트 접어서 하거든. 가슴이랑 골반이 이렇게 원이 돼서 만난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 최대한 여기 둥글게 말아볼 수 있어? 이렇게. 맞지. 맞아, 맞아. 밀어낼 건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내리꽂아서 고관절을 찍어 누르면 안 돼. 무조건. 위험하다. 응. 자, 이제 반대쪽 왼쪽 발 갈게요. 맞아. 몰렸어? 몰렸네. <laughs> 초음파 어플?
모기들 초음파.
최대한 뒤로 빼고 가슴 내밀고, 자, 허리도 짚고 뒤에 짚고, 최대한 내밀어 봐봐. 최대한 내밀고, 점점 더 가슴 열고, 아직 고개 떨구지 말고. 자, 고개 떨구고 손 하나하나씩 발 짚을게요. 힘들면은 너 가슴 많이 열려서 괜찮겠다.
당연히 어떡해.
어디 있어, 내 다리?
훨씬 더 좋았어. 엉덩이 힘 빼면 안 돼? 숨쉬기 힘들지? 호흡 한 5번만, 5초만 있을게요. 그리고 천천히 올라오게. 천천히. 허리 안 꺾이게.
층이 확 되는데?
네. 확대지. 자, 이제 좀 누워서.
아까 나 배웠는데도 훅을 되게 많이 써.
응.
훅을 정주던데.
맞아, 맞아. 그게 <laughs> 방금 뭐야? <laughs>
건너갔어 그냥.
그게 엉덩이에 힘을 꽉 주면은 그 허리가 안 아파. 그 엉덩이 힘 주면.
까미 벌써 내려왔어?
응? 땀이 내려왔어? 못 봤는데?
아닌가?
제가 새 들어 살 방이에요.
일단 헬스장이고요.
우와, 진짜 괜찮다.
아무도 안 써, 근데.
야, 완전 좋은데?
너가 좀 써줘.
야, 나 완전 맨날 쓸 자신 있어.
전력질주.
와, 뭐야.
이게 안 맞아.
야, 여기 살아도 되겠다.
진짜 맨날 해, 근데.
응.
좋아.
뭐야, 엄청 좋은데?
여기 약간 손님방?
아, 손님방.
게스트룸?
완전 좋은 것 같아, 제인아. 나 여기 살래. 얼마야?
그냥 한번 견적 내볼게.
알려줘. <laughs> 안마의자까지 포함되는 거야?
안마의자 하루에 한 번.
어. 아, 알았어. <laughs> 좀 짜네. 저 여기서 살기로 했습니다. 아시죠?
까미는 100호 잘 쓰기.